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Good. 안녕하세요, 소라TV입니다. 자, 오델로 2탄입니다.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테니스 치고 있는 테린이 김도연이라고 합니다. <laughs>
<laughs> 혹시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아, 지금 이제 1년 8개월, 9개월, 네, 네.
오, 아, 그래요?
조금 더 있으면 이제 2년 차 돼가고 있습니다.
<laughs> 레슨은 좀 이렇게 받고 계세요?
<laughs> 네. 아, 네, 레슨은 시작하면서 좀 끊이지 않고 쭉 하려고, 네, 하고 있어요.
오, 그럼 혹시 오늘 뭐 배우고 싶으세요?
저 오늘 포핸드를.
아, 정말 여러 개 생각하시다가 포핸드 말하시는 것 같은데?
물론, 네, 네.
<laughs>
모든 게 고민이지만 정말, 네, 항상 돌다 돌다 결국 포핸드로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바로 가볼게요.
아, 네.
포핸드.
알겠습니다.
바로 가봅시다.
으앙!
잠시만.
아이고. 아이고.
자, 다시. 오케이. 하나부터 배울게요. 자, 그립.
네.
이렇게 잡으셨잖아요.
네.
이렇게 잡으시면은 손목을 좀 잘 못 써요.
아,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손목을, 라켓을 이런 느낌. 여기가 조금 수평이 되게.
아, 어, 네네.
근데 지금 이렇게 잡으셨죠? 네. 이거 힘이 안 나요.
아,
네. 여기서 좀 내려잡는 것, 네. 그렇게 잡으셔야 돼요.
검지보단 약간 새끼손가락이랑 뒷면이?
네. 이게 약간 이렇게 조금 일자로 되셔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약간 악수하듯이 많이 잡으셨는데, 네.
아, 네네.
이렇게, 그렇게 잡으셔야 돼요. 네.
아, 아, 네.
네. 그렇게 일단은. 네. <laughs> 리액션 좋아.
그러면, 아,
<laughs> 그리고 이것도 손가락 하나 정도만 들어가게.
아, 요 사이요?
네.
아,
네. 이렇게 잡거든요, 제가. 네.
아, 네.
이렇게 해야 손목을 좀 잘 쓰시는데 지금 이렇게 하니까 스윙이 이렇게 잡고 치시니까 쓸 수가 없어요. 이런 느낌이죠, 스윙.
아, 네.
이런 느낌이죠.
아, 네.
쓸 수가 없어. 네. 자, 그립 지금 거기 잡고 일단 먼저 쳐볼게요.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네.
자, 두 번째는 지금 그립을 바꾸셨잖아요.
네.
여기 있죠?
네.
여기 공 하나 들어갈 정도로만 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들고 그대로
음. 아,
너무 들고 이렇게 그대로 나가시거든요. 여기 공 하나 들어갈 정도. 네, 딱 여기서 뺐을 때, 네, 그렇게 해서 어깨를 더 넣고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 돼.
공 하나만. 여기서. 오.
좀 붙여놨다가, 왜냐면은 모든 뭐 이렇게 펀치를 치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쳐야지.
아, 저 응축해서. 아, 네네.
이렇게 치면은 안 아프죠?
아, 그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야 아프잖아요. 네.
아,
네, 공 하나 들어가게. 네, 해서 쫙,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아, 네. 그럼 피는 거는 약간, 아, 아,
네, 필 때는 상관없어요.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가 아니라 여기서 앞으로.
너무 크구나. 아, 네네.
네. 자, 공 하나 들어간다 생각하고 해볼게요.
좀 좁힌다. 네네. 벌렸어.
아, 지금 벌려요.
아, 네.
공 하나, 공 하나. 아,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야. 그렇다고.
아,
이거는 그냥 빼도 돼. 근데 여기는 그대로 빼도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대로 빼도 되는데 여기서 이거를 너무 들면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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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지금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그 정도.
이렇게.
아. 그래서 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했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나가요. 여기서.
어,
여기서 이렇게 나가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나가시거든요.
아,
다시 생각보다 그러니까 여기를 떨어뜨리면 안 돼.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아, 네. 어, 네.
여기서 그대로.
아,
그리고 만약에 낮은 공이 온다? 낮춰!
나, 아, 그냥 이걸 이렇게.
<laughs> 낮춰! 그렇죠. 너무 좋아요.
아, 정말요?
진짜로.
계속 눈을 너무 가로로 한다고 혼났는데.
그래서 오케이. 다시. 굉장히 많이 넣잖아요. 근데 네, 굉장히 많이 넣잖아요.
왼손이요? 아, 네네.
이게 어깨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팔만 들어가요. 네.
아, 몸이 안 돌고.
<laughs> 네, 이게 사실은 여기서 어깨가 닫았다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팔만 이렇게 하고 <laughs> 네, 나와서 생각보다 힘이, 왜 난 어깨를 많이 닫은 것 같은데 힘이 안 나지라고 생각하는 게 이걸 넣어야 돼, 이거를.
아, 아, 네네. 음. 아, 네네네.
그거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아마 혼나신 이유가 여기서 공이 옆으로 돌아요, 이렇게. 아시죠?
그죠?
아시죠?
네, 옆으로 사이드 스핀 많이 걸릴 때가 많아요.
옆으로 돌아요.
어떻게?
이렇게 내렸잖아요.
네.
여기서 감으셔야 돼요.
올려줘야 되는데, 그 오던 방향 그대로.
여기서 감으셔야 되는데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시거든요.
아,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응.
여기서는 약간 손목에 힘을 쓰는 거죠.
네.
타격 후에 이렇게.
여기서는 써야 돼. 거기서 써야 되는데 그거 안 쓰고 그냥 그대로 가서 여기서만 이렇게 돌리니까, 여기서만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하니까 손목을 맞았죠?
아, 아, 네.
여기서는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음, 네.
응.
거기서 치는 거예요.
네.
자, 어떤 느낌으로 치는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자, 그립을 제대로 잡으시고, 자, 여기서 갔다가 여기서 끝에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이렇게 쳐서 옆으로 치시잖아요.
네, 네, 네.
그게 아니라 앞으로 갔다가 여기서 공이 떨어지고, 왜냐면 테니스는 앞으로 쳐서 공이 떨어뜨리는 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할 때 앞으로 채는 거예요. 여기서 빼서 밀고 여기서 채는 거예요. 여기서 채는 운동 하는 거예요, 지금.
음, 음.
여기서 채보는 거. 이런 소리 나야 돼. 이런 소리 나야 돼. 그리고 끝에서 떨어지는 거 봐보세요, 공.
정타 빵 하고.
그래서 끝에서 떨어지는 게 보이죠?
네, 네, 네.
이거 해보는 거예요, 앞에서.
아, 네, 네.
기대합니다.
네!
<laughs>
아이고.
다시 더, 더, 더. 아니야, 지금 옆으로 돌죠? 다시 이 느낌. 자, 손목 이 느낌.
이 느낌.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여기서 한번 쳐볼게요.
네.
힘이 너무 없어 보여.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느낌으로 쳐보는 거예요.
맞고.
자, 그렇지, 그렇지.
아.
자, 자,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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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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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앞으로.
번. 아, 또 옆으로 돌죠. 아니야, 아니야. 빼서 그대로. 아,
자, 지금 또 그대로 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밀죠?
네.
아니에요. 뺐죠? 앞에서, 타점이 앞에서.
뺐고 앞으로.
앞에서 맞아야 여기서 탁 채지. 여기서 하는 거예요. 감는 거 탑스핀은 여기서 감는 게 아니라 맞고 여기서 채는 거예요.
아. 네.
해봅시다. 다시. 괜찮아. 다시. 그렇죠. 그렇죠. 지금 좋다. 좀 된다, 된다. 괜찮아, 괜찮아. 자, 다시, 다시. 끝에서 채야지 공 떨어지게. 자, 공, 그렇죠. 자, 그래서 더 착 소리가 났으면 좋겠어. 그 착 소리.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3분의 여기 반을 갈는다 생각하고, 반을 긁는다 생각하고, 반을 긁는다.
긁는다. 아, 네.
그렇죠. 더, 더, 더 착 소리. 더, 더, 더 챌 수 있어. 끝에서 살짝. 그렇죠. 끝에서 살짝. 아니, 아니야. 지금 밀어. 채. 그래도 이제 공이 앞으로 좀 굴러가기 시작했어요.
아, 네.
보이죠? 그렇지. 괜찮아, 지금. 그래서 채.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3분의 1을, 타점이 앞이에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네.
타점이 뒤였어. 앞, 앞. 그렇지. 타점이 앞. 그렇죠. 타점이 앞. 그렇죠. 그렇죠. 다시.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 다시. 앞. 그렇죠.
엄청.
근데 스윙이 여기서 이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나가니까, 이렇게 나가니까 지금 옆으로 도는 것 같아요.
아. 아.
잠깐.
네.
앞으로 돌려야 되는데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야. 스윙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도는 거죠.
일단 타점도 늦고,
라켓 자체는 앞으로 가되 여기서 돌려주는 건데 제가 지금 라켓 자체를 옆으로 돌리고 있는 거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고 있는 거죠.
아, 네네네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으로 돌아가요. 여기서 이게 근데 제가 볼 때는 타점이 늦어서 그런 것 같아요. 다.
음, 음.
앞에서 맞으면은 앞으로밖에 못 도는데 뒤에서 맞으니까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아, 네, 네, 네.
계속 지금.
네, 좀 땡긴다는 느낌.
약간 타점이 너무 가까운 것 같아요.
아, 타점을 좀 더 앞에서.
타점을 지금 매우 앞에서 라고 네.
매우 앞에서.
아, 따, 따, 그렇죠. 따, 따, 좋아, 좋아. 된다, 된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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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좋아.
위로 돌았어요!
어?
<laughs> 옆으로 안 돌고.
좋아. 좋아. 오! 오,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요. 그렇죠. 오이, 앞에서, 앞에서, 그렇지.
아, 네.
그렇죠. 그렇죠. 해야 돼요. 그렇죠. 오, 앞으로 굴러간다. 오, 빼고. 그렇죠. 그렇죠. 크로스. Good. 그렇죠. 그거. 타점 앞. 그렇죠. <laughs> 자, 타점 앞. 그렇죠. 지금 너무 좋아요.
정말요?
자, 오늘 포핸드를 이렇게 배워보셨는데, 근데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스트로크, 근데 폼이 너무 이쁘세요.
네.
이게 힘을 어떻게 쓰는 게 좀 반대로 쓰셔서 그렇지, 폼은 진짜 이쁘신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되게 잘 배우신 것 같아요. 시합도 종종 나가시나요?
시합은 아직은, 네.
아, 안 나가고 계세요?
네, 레슨장에서 하는 거 한번 광탈해보고, <laughs> 그다음부터
마상을 한번, 네.
아직 치유가 덜 됐나 봐요.
<laughs> 시합을.
<laughs> 그래도 2년차 전에 한번, 네, 해보려고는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오늘 혹시 배우신 거 어떠셨어요, 느낌?
아, 너무 알찼고, 생각보다 너무 단시간 안에, 네. 제가 항상 생각하던 좀 여기저기서 들은 얘기들, 그것들 이렇게 종합해서 좀 약간 카오스처럼 있었는데, 뭔가 네, 일목요연하게 이렇게 조목조목 이렇게 찝어주셔가지고, 네, 딱 솔루션까지.
근데 이거 꼭 오늘 하셨으니까 힘 반대로 쓰시는 거 아까 제가 말했죠.
아, 네. 네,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쓰신다고.
박자가, 네.
네.
앞에 손목 쓰는 거랑.
타점도 늦고. 네, 그것도 제가 요점을 이렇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네.
꼭 기억하고 열심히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볼 때는 좀 많이 발전을 해서, 네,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자, 타점 앞에서 빨리 빼고.
크로스!
그렇지, 그렇지. 자, 타점 앞에서. 그렇지.